뒤바꿔치기한 그 군간 차이율도 군간 차이율을 알바이오 신청사가 직접 임상 유의성 기준으로 설정하였다라는 허위 내용까지 들어갔었고요. 그것은 2025년도 약사심의위원회 회의에서 한 약심위원이 이 군간 차이율을 신청사가 정말로 재설정한 것인지에 대해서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했고요. 그 이후에 정말로 영상 청취를 통해서 신청사와 약심위원 간의 직접적인 확인이 됩니다. 그런데 그를 통해서 신청사가 군간 차이 효과 크기, 이걸 잘 들으셔야 돼요. 군간 차이 효과 크기는 임상 유의성 기준으로 설정한 게 아니라 군간 효과 크기는 이 조인트 스템의 경우에 3상에서 250명의 환자가 임상 모집이 되었는데 그 250명이라는 환자 수를 도출해내기 위해서 예상한 시험군과 대조군 간의 차이를 설정해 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환자 수를 계산해내기 위한 군간 차이였지 이것을 허가 기준으로 설정한 것이 아니었어요.